깨톡.
오늘도 알림이 왔습니다. 중요한 메시지가 아닌 걸 알지만 또 눌렀어요. 왜 우린 그렇게 자주 울리는 그 소리에 반응하고 끌리고 놓지 못할까요? 지금부터 그 끌림의 이유를 함께 관찰해 보려 합니다. 카톡, 유튜브, 인스타그램 하루에도 몇 번씩 알림 소리에 핸드폰을 쳐다봅니다. 그중 대부분은 광고 추천, 아주 가벼운 대화죠. 그런데도 왜 자꾸 신경이 쓰일까요? 혹시 그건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우리 뇌가 만들어낸 기대감 때문은 아닐까요? 심리학에서는 이걸 변동 강화 스케줄이라고 부릅니다. 언제 어떤 보상이 올지 모를 때 우리는 더 쉽게 빠져듭니다. 우리 뇌는 알림을 정보가 아닌 보상으로 받아들여요. 좋아요, 댓글, 기대하지 않았던 공감들. 그 짧은 반응이 우리를 자꾸 눌러보게 만듭니다. 근데 말이에요. 혹시 그 알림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걸 기다리는 내가 더 소중했던 건 아닐까요? 누군가에게 잊히고 싶지 않아서, 누군가에게 반응받고 싶어서 우리는 먼저 반응하는 걸 배워버렸는지도 몰라요. 사람은 왜 알림을 무시하지 못할까요? 얼마 전 뉴스에서 오랫동안 외롭게 지내다 세상을 떠난 어떤 사람의 이야기를 접했습니다. 그 사람의 휴대폰엔 아무도 답장하지 않는 스팸 문자에 답장을 보낸 기록이 남아 있었습니다. 그 사람에게 그 문자는 단순한 스팸이 아니라 어쩌면 이 세상과 연결된 유일한 흔적이었을지도 모릅니다. 우리가 알림을 무시하지 못하는 이유도 어쩌면 이와 같은 건 아닐까요? 자꾸 의미 없어 보이는 알림 속에도 나를 기억하는 누군가의 체온이 느껴지는 것 같아서 내가 여전히 누군가에게 연결되어 있다는 따스한 착각을 하고 싶었던 건 아닐까요? 지금까지 인간을 눈으로 관찰하고 탐구하는 인간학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